야, 엄청나네. 여기는 어, 이키츠키 대어람 관음, 대어람 관음. 이게 번역이 좀 이상하게 돼서 조금 항상 보면 그래요. 요 물어줄 사람 있고, 저기 불상 저기 보이죠? 불상이 엄청 큰 게 마을 한가운데 떡하니 있네요. 민가들이 이리 있는데 여기 불상이 큼직하게 있는데, 아, 이 꽃도 무슨 꽃인지는 모르겠는데 꽃도 이쁘장하게 잘 폈네. 자, 한번 또 둘러볼게요. 근데 이렇게 좀 소도시를 오다 보면은 사람들이 많이 없어요. 메인 큰데 이런 거 관광지에는 좀 사람이 많이 있을 수 있는데, 요런 데는 어, 사람들이 생각보다 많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외로이 쓸쓸히 구경을 하곤 합니다. 여기는 어, 나가사키 어, 히라도 섬에서 또 섬을 들어와서 이키쓰키 섬이라고 작은 섬입니다. 스미마센, 스미마센. 아무도 없다. 야, 엄청나네. 엄청 크다. 자, 싹 한번 둘러봅시다. 야, 이 꽃이 진달래인가? 진달래인가 이게? 진달래 같은데 정확하게 모르겠지만. 자, 요거는 뭐지? 아, 물. 손 씻는 물. 와, 이 안에는 그러면 비어, 비어 있을라나? 이 안에는 다 비어 있나? 뭐 이렇게 한 바퀴 돌아라 돼 있는데, 쉬어. 아, 안에 뭐가 있네. 구경하는 데인가?
おお、あ、こんにちは、どうぞ。こんにちは。
카메라.
あ、大丈夫ですよ。
はい。
はい、どうぞ。
기념품이 이렇게 파는 데가 있구나.
야, 향 냄새가 좋다. 뭐라더라 이거 금복, 금, 우리는 금복주, 그 금복 뭐 이렇게 생각하면 되는데, 음, 이렇게 안은 되어 있네요. 자, 대관음 보고 다시 또 출발을 합니다. 와, 대관음 정말 크다. 와, 이 앞에 저 히라, 저 이키쓰키섬 들어오는 다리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저게 이키쓰키섬 들어오는 다리고, 여기가 이키쓰키섬. 섬이 생각보다 어, 상당히 상당히 크네요. 작은 섬은 아니네요. 한 바퀴 도는데 그래도 한 이십 킬로미터? 이십 킬로미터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 한 바퀴 이렇게 도는데. 어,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아이스크림 먹으러 가야지. 시간이 조금 남아서, 원래는, 어, 여기 성당 두 군데를 보려고 했는데, 아, 요걸 먼저 좀 보고 싶었어요. 어, 성당, 저는 이제 성당 다니긴 하지만은 성당 두 군데를 들리려고 하다가, 아, 성당보다는 요번, 요번에는 요 불상, 예, 불상을 한번 그냥 좀 보고 싶은 마음에 성당 두 군데를 제까보고, 어, 여기 왔는데, 음, 나름 또, 음, 괜찮습니다. 다음에 또 이 섬을 렌트 해가지고 한번 와이프랑 애랑 그렇게 한번 또 잡아서 와서 또 상세하게 이렇게 한번 또 그때는 한번 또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다음 아이스크림 먹으러 출발하겠습니다. 자, 오늘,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그리고 응원의 댓글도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